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저희 채널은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의 중요한 주제들을 시리즈로 계속 풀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또 시작하는 메인 주제가 메시아 왕국, 천년왕국입니다. 예전에 올린 영상도 있지만 이번에 또 다시 한번 풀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 시작하는데 이번에 시작하는 메인 주제를 오늘은 첫 시간이라서 메인 주제를 적었습니다. 천년의 지상천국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항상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합니다. 이것은 이제 주님의 나라가 이 지상에서 주님이 통치하시는 그 천년왕국, 메시아 왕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상 천국, 메시아께서 통치하시는 메시아의 천년왕국, 이렇게 메인 주제를 잡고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어, 그리스도가 빠진 천년왕국설의 오류에 대해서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보시면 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 책이 출간된 소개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커뮤니티란을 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천년왕국의 어, 전체적인 그 아웃라인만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주인이 없는 천년왕국설. 자, 주인이 없는 천년왕국설입니다. 천년왕국설. 자, 왜 제가 주인이 없다고 했냐면, 어, 본문에 보면, 음, 이 천년, 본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천년왕국이란 말은 없어요. 그러나 계시록에 있는 말씀에 천년 동안 어, 나라가 있고 왕이 있어서 천년왕국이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런데 어, 천년왕국설의 이, 이, 이것이 그 계시록에 보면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천년왕국의 이제 근거가 되는 것이 이런 것이죠. 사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자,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천년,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자, 여기서 천년왕국이 나온 거죠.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다음에 육 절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이십 장 육 절에 여기는 천년 동안, 반, 반대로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자, 요렇게 두 군데가 나와서 어, 천년왕국이 여기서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두 군데 단어를 근거로 해서 천년왕국설이 나왔어요. 천년왕국설. 그러면 제가 왜, 왜 주인이 없냐? 왜 주인이 없는 천년왕국이냐? 자, 보세요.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나라예요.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나요. 그러면 이 그리스도가 뭔가요? 이 그리스도는 헬라어잖아요. 그럼 히브리어로 하면은 자, 메시아로 더불어, 메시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해요. 그럼 이게 무슨 왕국이냐? 메시아 왕국이에요. 메시아 나라, 메시아 왕국이에요. 그러면 천년 왕국설이라고 하는 학설을 만들 때 이름을 천년 왕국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주인이 그리스도잖아요. 메시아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설 이렇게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천년왕국이 지금처럼 전천년이 후천년이 이렇게 혼동되는 게 없어요. 왜? 주인이 명확하니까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나라, 천년왕국, 메시아의 왕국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주인이 빠졌어요. 주인이 없는 천년왕국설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천년왕국설이면 이게 헬라어로 말하면, 이거는 히브리어로 말하면, 이거 헬라어고 히브리어로 말하면 메시아의 천년왕국설이 되죠. 그러면 구약에서 그렇게 많이 예언되고 있는 메시아 왕국이에요. 메시아 왕국. 메시아 왕국이에요. 그래서 학설을 만들 때, 학설을 만들 때 주인이 빠져있기 때문에 학설이 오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자, 세 가지 천년왕국설의 오류. 자, 오류를 보겠어요. 천년왕국설의 오류. 자, 천년왕국이라고 이렇게 있으면, 자, 이게 천년왕국이에요. 동그라미가 예쁘게 안 그려지네요, 좀. 자, 천년왕국. 자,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메시아, 그리스도예요. 자, 메시아의 천년왕국이에요. 자, 우리가 천년왕국설하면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 이 세, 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을 두고 학설이 이제 세 개로 나누어졌는데, 자, 이건 이제 나라고, 요거는 나라고, 자, 요거는 왕이에요. 자, 메시아의 나라예요. 그런데 이 설이 어떻게 나눠져 있냐면, 자, 이 나라가 오기 전에, 자, 이 나라가 오기 전에, 천년왕국이라는 나라가 오기 전에 메시아 재림이 있으면 전천년설이에요. 천년왕국이 오기 전에 메시아께서 재림하시면 전천년설이에요. 근데 이거는 무슨 오류가 있냐면, 여러분, 나라가 세워지려면 왕이 먼저 와요? 나라가 먼저 와요? 당연히 왕이 먼저 오지요. 조선에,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질 때 이성계가 먼저 왔어요.
대한민국이 세워지기 전에 이승만이 먼저 왔어요. 이스라엘이라고 나라가 세우기 전에 누가? 사울왕, 다윗이 먼저 왔죠. 왕이 먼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메시아의 이 나라가 오기 전에 메시아 나라가 먼저 전에 온다라는 것은 당연지사잖아요. 당근이잖아요. 당근. 그러면 이런 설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당연하니까. 전천년설이라는 말이 필요 없어요. 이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메시아가 오시는 건 당연한 거니까 이걸 굳이 학설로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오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어떤 오류냐? 자, 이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이후에, 천년왕국 이후에 여기서 주님이 재림하신다. 재림하신다. 그러면 후 천년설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건 무슨 오류예요? 나라가 지났는데 이 나라에 왕이 없어요. 왕이 없어. 그 없으면 이 나라를 누가 통치해요? 그리고 나라가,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없는데 나라가 지난 다음에 이후에 왕이 온다라고 하는 것은 왕의 직무유기입니다. 나라를 통치하지도 않고 어디 가서 뭐 하시다가 나라 다 끝났는데 뭐 하러 오셨어요? 이런 상황이에요. 후천년설은 나라가 지난 다음에 메시아께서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사, 그런 상황이라고요. 나라가 지났는데 할 일도 없는데 왕은 뭐 하러 오시나요? 나라가 있는 동안에 왕은 어디 가서 뭐 하셨나요? 나라를 통치하지 않으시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천년도 오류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뭐가 있어요? 자, 무천년이 있어요. 아예 이 나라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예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무슨 오류예요? 전과 후가 대조되는 짝이라면 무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당연히 유가 있어야죠. 유. 천년왕국이 없다? 천년왕국이 있다. 당연히 학설을 같이 만들어놔야 되죠. 그런데 사단은요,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이 복된 나라를 철저하게 가리, 가리기 위해서 아주 사단의 고도 전략으로 유천년설을 안 만들어놨다고 봐요. 왜냐? 자, 여기 설이 네 개가 있었다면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 유천년 있었다면 각자가 학자들이 연구를 하겠죠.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연구하는 학자들이 있겠죠. 그러면 유천년설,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이런 설을 연구한 사람들은 천년왕국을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구약의 전체에 깔려있는 것이 천년왕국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부터 일 장 일 절부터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견하고 또 구약에서 그렇게 말한 이 메시아 왕국이 천년 동안, 왜 구약에는 메시아 왕국이 천년 동안 지속된다라는 얘기가 없잖아요. 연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연구했다면 이 메시아 왕국은 천년 동안 지속되는 지상천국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을 거예요. 그런데 사단은 이 설은 만들지 않아놨어요. 못 만들게 했어요.
감춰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무천년 이 세 개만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천년왕국설이라고 하는 이 천, 이 요거만 해놓으니까 주인이 빠져놓으니까 이런 엉뚱한 이런 학계의 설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 학설을 좀 정리를 해보면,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자, 전천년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그렇게 물어봐요. 사람들이 목사님은 전천년을 가르치나요? 무천년을, 아니, 무천년을 가르치나요? 그래요. 후천년은 지금 힘이 없어서 후천년은 얘기 많이 안 해요. 그럼 저는 뭐라 그러냐면 전천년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저는 천년왕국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저는 유천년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그것도 이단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유천년이라는 말 안 해요. 학설 자체에 신학 용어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천년왕국이 성경 그대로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이제 이 세 가지 천년왕국인데 첫 번째 세대주의 전천년 있죠. 아니 아니 세대주의가 아니라 전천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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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년, 전천년설 안에 세 개로 나눠지죠. 첫째가 세대주의 전천년. 두 번째가 역사적 전천년. 세 번째가 성경적 전천년. 자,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왜 나눠지냐면 휴거 때문에 나눠져요. 이 세대주의 안에서 또 나눠져요. 세대주의 안에 또 하나 칠 년 언약 이전 휴거 전천년. 칠 년 언약 이전에 휴거된다라고 하는 전천년이에요. 두 번째는 부분 휴거예요. 자, 부분 휴거 전천년. 자, 이렇게 나눠지는데, 어, 두 번째 역사적 전천년이요. 이거는 무조건 환란 통과설입니다. 환란 통과설. 자, 그 다음에 성경적 전천년은요. 모두가 자기 주장이 성경적 전천년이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해요. 여러 그 세미나들을 예전에 그, 어, 계시록 세미나들을 가보면 전부 다 자신이 주장하는 게 성경적 전천년이라, 전, 전천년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저는 이 세 개 중에 어떤 것일까요? 저는 성경적 전천년이에요. 저도 제가 가르치는 것이, 제가 주장하는 것이 성경적 전천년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저도 뭐, 어, 각자 말하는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한, 한 사람인 거죠. 그래서 성경적 전천년. 저, 저는 성경적 전천년을 지금부터 계속 시리즈로 풀어가겠다는 거예요. 천년의 지상천국, 메시아의 천년왕국을 성경에 있다라고 보고 성경적으로 이 전천년, 이 성경, 이, 이 천년왕국을 풀어가겠다라는 것이죠. 굳이 학설에 넣자면 성경적 전천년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자, 이 전천년설은, 전천년설은, 자, 예루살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무너지고, 자, 마지막 칠 년이 있어요. 그럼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아주 쉬운 일반적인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교회 시대죠. 교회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요 시대가 끝나면, 자, 마지막 칠 년을 지나서, 마지막 칠 년을 지나서 천년왕국. 자, 메시아 왕국. 여기가 메시아 왕국이다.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천년왕국, 메시아 왕국이 온다. 이게 전천년 그림이에요. 그러면 이 칠 년 언약 이전은 뭐냐면 이 칠 년 이전에 여기서 휴거된다라는 사람들이에요. 부분 휴거는 뭐냐면 칠 년에서 그나마 일곱째 나팔이 마지막 나팔로 인정을 하고 여기서 한번 또 예수님이 오실 때 한번 이렇게 하는 게 부분 휴거라고, 어, 부분 휴거 전천년이라고 말하는 분이죠. 그 다음에 이 역사적 전천년은 뭔가요? 무조건 환란 통과. 다 통과, 칠 년 다 통과되고 여기서 오직 한 번 휴거가 있다라는 게 휴거가 있다라는 게 역사적 전천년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볼 때 역사적 전천년은 환란 통과인데요. 지금 내가 많이 배웠다. 내가 좀 유식하다. 내가 좀 알 걸 알 만큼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분들은요, 거의 역사적 전천년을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성경 전, 전천년은 여기서 얘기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휴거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제가 휴거에서 푸른 것으로 여러분이, 어, 참조를 하시고, 여기서는 제가 말하는 성경 전천년은 굳이 여기서 나누지 않겠습니다. 왜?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전천년설이고요. 자, 두 번째가 후천년설이에요. 자, 후천년설. 자, 후천년설은요. 자, 이렇게 나눕니다. 자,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자, 마지막 칠 년이 있다고 보고요. 자, 요 교회 시대예요. 자, 요 교회 시대를 후천년주의자들 이렇게 반을 나눠요. 이천 년을 반으로 나눠서 여기 앞에 천년은 복음 운동 시기라고 해요. 운동 시기. 그 다음에 뒤에 천년은 복음 확장 시기예요. 자, 요 복음 확장 시기에 선은 계속 증가한다. 그리고 악은 계속 감소한다. 그렇게 해서 요거를 갖다가 여기 뒤에 천년, 요 천년이 요게 천년왕국이에요. 문자적으로 천년왕국이 있다라고 보는데 요게 천년왕국이에요. 그러면 지금이 천년왕국인 거죠. 그래서 요렇게 하는데 이분, 그리고 칠 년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지상에 재림하신다. 천년이 지나니까 후천년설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이, 요 원리에 의해서 계속 이들이 부르짖었던 게 뭐냐면 열방복음화.
복음화, 그 다음에 뭐 같은 말이지만 세계 복음화, 학원 복음화, 또 직장 복음화 이렇게 많이 외쳤어요. 왜냐하면 천년 동안의 복음이 계속 확장되는 시기에 선이 계속 감소, 감소, 증가한다는 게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 세계로, 학교로, 공공기관으로, 연예계로, 스포츠계로, 예술계로 이렇게 쭉 들어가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들어가니까 선이 증가돼서 그리고 악은 계속 감소돼서 천년 왕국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지금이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칠 년을 지나서 주님이 통, 오신다는 거예요. 이게 후천년설이에요. 그런데 이 후천년설은 세상 돌아가는 이 꼬라지를 보니 이 반대로 가고 있죠, 지금. 악이 더 증가하고 선은 감소되고 있죠. 그러니까 후천년설은 힘을 잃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후천년설을 지지합니까? 무천년설을 지지합니까? 전천년 이게 세 개 안 나와요. 두 개로 나눴어요. 전천년입니까? 무천년입니까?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왜? 이건 힘을 잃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무천년설이에요. 자, 무천년설은요, 아주 속이 편해요. 저는 무천년설은 속이 편하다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자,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칠 년도 없어요. 칠십 일에 다 지나갔다고 그래요. 칠십 일가 지나갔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칠 년도 없어요. 마지막 칠 년은 칠십 번째 일이잖아요. 그것도 없어요. 그냥 다 지나가고 끝에 주님이 재림하신다. 그러면 이들은요, 상징적으로 이 교회 시대가, 이 교회 시대가 이때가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이 상징적으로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참 아쉽게도 이 후천년설이 지금 학계에서는 세계 구십 퍼센트의 학계가 무천년설을 지지하고 있다라고요. 어쩌면 이 후천년을 지지하던 분들 전부 다 이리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신학들이, 많은 신학계가 후천년설을 지지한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철저하게 유천년설, 전천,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학설을 만들어 놓지 않고 철저하게 천년왕국을 아주 철저하게 가려놓은 사단의 고도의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예 무천년설로 지금 세계가, 어, 이, 덮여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요, 이, 이 두 개의 문제가 뭐냐면 후천년설과 무천년설의 문제가 뭐냐면, 자, 요 두 개, 두 개의 학설은요, 천년왕국, 그러니까 지금이 천년왕국 시대다, 후천년도 지금이 천년왕국 시대다. 그러면 통치를 누가 하냐는 것이죠. 왕이 누구냐는 거예요. 왕이. 이 두 학설의 문제점이 뭐냐면요, 왕을, 이 왕을 메시아에서, 메시아가 왕이시잖아요. 그리스도가 왕이신데 교회로 바꿔버렸어요. 교회. 교회가 통치하는, 지금 천년왕국 시대인데 이 천년왕국은 교회가 통치한다라는 거예요. 성경 그 어디에도 천년왕국의 통치를 교회에게 맡겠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왜? 왜 이런 소리 나올까요? 천년왕국에 그리스도 주인이 빠졌기 때문에요. 그리스도가 빠진 천년왕국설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 이런 학설이 나오고, 이 학설 안에서 천년왕국, 메시아 왕국, 왜? 분명히 천년왕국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메시아와 더불어 왕노릇이에요. 그러면 왜 주님은 어디, 메시아가 어디 계시냐는 것이죠. 그들은 영적인 상징으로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이 땅에 실제 지상에 주님이 재림을 하셔서 그의 나라, 지상 천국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나라를 분명히 주님은 이 땅에 세우신다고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예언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예언은 제가 놀랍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비밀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거기에 말씀에도 나오는, 영상에 있는 말씀에 나오고 제가 천년왕국 휴거를 하면서도 누누이 말했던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천년왕국 그리스도 주인이 빠졌기 때문에 이 후천년이나 무천년은 이 천년왕국의 통치자를 교회로 바꿔버리는, 교회로 바꿔버리는 왕의 통치자를 이런 오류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천년왕국이 있다고 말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천년이나 후천년이나 이런 잘못된 전천년이나 이런 오류가 있는 이 학설 때문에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천년왕국에 대해서 알지를 못합니다. 목회자도 천년왕국을 제대로 가르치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휴거를 왜 하는지, 제가 앞에 휴거를 먼저 다뤘는데 휴거에 하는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이 베스트 부활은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왕노릇하기 위한 것인데, 왕권을 받는 것인데, 휴거를 왜 하는지 목적 자체도 제대로 모르고 천년왕국이 있다 없다 이런 엉뚱한 얘기들을 하니까 천년왕국에 갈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건 천년왕국에 대한 대단한 오류에서부터 시작된 그러한 것이라고 어, 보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천년왕국이 있다, 지상천국 메시아께서 통치하시는 천년의 왕국을 있다고 전제하여서 계속 천년왕국을 어, 순서적으로 시리즈로 계속 풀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면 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셔야 이 영상이 좀 확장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어, 이게 전달이 될 것입니다. 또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